이제 위젯에서 이미지를 가져올 수 있는 프로그램 하나 만들 거예요. Kotlin 파일 하나 생성할게요. 이름은 QR image fetcher로 할게요. QR image fetcher는 context를 멤버로 가져요. 이미지를 가져올 URL은 네이버 체크인 페이지예요. Fetch하는 함수를 만들게요. 이미지 요청을 하기 위해서는 안드로이드의 가이드라인에서는 Volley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도록 안내하고 있어요. 그에 준수하도록 할게요. Volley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안내해 준 것처럼 Gradle에서 implementation에서 Volley를 추가하고 싱크를 시켜줄게요. 틀을 먼저 짜고요. String request를 날릴 거예요. Get으로 날릴 거예요. Response 보면서 쓸게요, 그냥. 그리고 queue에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이제 이거를 테스트 해볼게요. main activity에서 간단하게 테스트 함수를 만들어 볼게요. Image fetcher를 집어넣은 다음에 image fetcher에서 fetch를 하고 여기다가 breakpoint를 걸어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 함수를 여기다가 넣어 볼게요. debug로 build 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response가 가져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response를 값을 정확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정보를 정확히 가져오는 것은 볼 수가 있는데 여기를 보시면 뭔가 아이디를 넣고 비밀번호 넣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네이버 로그인이 제대로 인증이 되고 있지 않는 상태예요. 왜냐하면 이 WebView에 있는 이 인증 정보를 이 request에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WebView의 쿠키를 가져올 거예요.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header에 가져오도록 이 string request를 override 할 거예요.
header에 쿠키를 집어넣어서 방금 구했던 이 쿠키를 집어넣도록 할 거예요. 아, 여기 실수를 했네요. header에다가. 그럼 이제 response가 가져와지죠? value를 다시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정확한 인증 정보가 가져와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